여러분, 잠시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117세, 다시 말해 한 세기를 훌쩍 넘긴 나이에 아직도 스스로 걸어서 아침 햇살을 맞고 커피 향을 느끼며 미소 짓는 장면을요. 믿기 어려우시죠? 그런데 그런 사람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마리아 브라냐스 모레라. 스페인의 한 여성입니다. 그녀는 117세까지 살았고 세상을 떠나기 직전까지도 정신이 또렷했고 소화도 안정적이었고 감정도 온화한 상태였습니다. 과학자들은 그녀의 장을 검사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장 속 미생물 구성이 20살 여성과 거의 같았던 겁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죠. 어떻게 노화가 그렇게 느리게 진행됐을까? 어떻게 장 속 환경이 그렇게 젊게 유지됐을까? 여러분, 바로 이 지점에서 과학자들이 깨달은 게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진짜 중요한 건 장의 건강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비슷한 나이인데 어떤 분은 아주 건강하고 어떤 분은 이것저것 불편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 차이는 바로 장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저는 병원에서는 잘 말해주지 않는 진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117세 여인이 평생 지켜온 단 두 가지 식습관, 그리고 당신의 장을 다시 젊게 만들 수 있는 과학적 원리, 우리도 따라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이런 말을 자주 하시죠. 요즘 소화가 잘 안 된다. 자꾸 더부룩하다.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다. 예전 같지가 않다. 의학자들이 연구해보니 이런 증상들 뒤에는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장 속 미생물의 불균형이었습니다. 우리 장에는 수천억 개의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소화를 돕고 면역력을 높이고 심지어 기분까지 조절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좋은 균들이 점점 줄어듭니다. 왜 그럴까요? 젊을 때와 똑같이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약해진 장이 버거워합니다. 가공식품이 많아지면 좋은 균들은 굶고 나쁜 균들은 늘어납니다. 그러면 염증이 올라가고 장벽이 약해지고 독소가 몸속으로 흘러들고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결국 노화가 빨라집니다. 우리는 병원 가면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만 보죠. 그러나 그 수치를 움직이는 건 장 속 미생물의 균형입니다. 마리아 할머니는 이걸 평생 관리하신 겁니다.
그래서 117세인데도 20살 장을 가질 수 있었던 거죠. 그렇다면 그녀는 뭘 먹었을까요? 특별한 약도 아니고 비싼 건강식품도 아니었습니다. 딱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신선한 채소와 올리브 오일, 생선, 통곡물, 견과류. 빵을 먹어도 흰밀빵 대신 통밀빵, 기름은 항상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지중해식 식단을 꾸준히 유지했습니다. 이 식단은 단순히 건강식이 아닙니다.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을 높이고 항노화 유전자의 발현을 촉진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장 속에서부터 세포의 노화 속도가 늦춰집니다. 두 번째 습관은 더 단순합니다. 매일 아침 플레인 요거트 한 컵을 먹었습니다. 달콤한 과일 요거트가 아니라 설탕이 전혀 없는 요거트였습니다. 요거트 속 유산균은 장벽을 강화하고 유해균의 성장을 막아줍니다. 그녀가 한 일은 단순했습니다. 신선한 채소, 올리브 오일, 그리고 플레인 요거트 한 컵. 바로 이 단순함이 수십 년의 젊음을 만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국 식단은 지중해식과 다릅니다. 그래서 완전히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익숙한 식사 안에서 방향만 살짝 바꾸면 됩니다. 아침은 그대로 드셔도 됩니다. 다만 기름진 반찬을 조금 덜고 들기름 묻힌 나물을 하나 더 올려보세요. 국물 위 기름은 살짝 걷어내면 더 좋습니다. 점심은 외식이 많으시죠? 튀김 대신 생선구이나 두부 요리를 선택해보세요. 자극적인 국물 대신 담백한 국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장은 훨씬 편안해집니다. 저녁은 더 중요합니다. 장이 회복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고기 양을 조금 줄이고 부드러운 단백질을 선택해 주세요. 두부, 고등어, 계란이 좋습니다. 식사 후에는 따뜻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셔보세요. 장 운동이 부드러워지고 몸의 긴장이 풀리면서 잠자기 전 마음이 차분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잠깐만 걸어보세요. 억지 운동이 아니라 밥 먹고 이동하는 정도의 느낌으로 아파트 단지 한 바퀴만 돌아도 장내 미생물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요거트는 아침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꼭 플레인으로 드세요. 이렇게 한 달만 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소화가 편해지고 붓기가 줄고 아침 피로가 줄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마리아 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내 몸속 작은 생명체들과 함께 산다고 믿는다.
그들을 잘 돌보면 그들도 나를 지켜준다. 나이는 누구에게나 흘러가는 자연의 법칙입니다. 하지만 몸이 어떻게 반응하느냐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장이 건강해지면 아침이 가벼워지고 소화가 편해지고 기분이 안정되고 밤잠도 깊어집니다. 이 모든 변화는 거창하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할 수 있습니다. 기름진 반찬 하나 덜고 들기름 나물 하나 더 올리고 식사 후 따뜻한 물 한 컵, 그리고 15분의 천천한 걸음. 당신의 몸은 지금도 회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한 문장만 기억하세요. 나는 오늘 장의 흐름을 바꾼다. 여러분, 건강하게 오래 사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프랑스닥터K입니다. 당신의 인생 2막을 위한 과학적 지혜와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